안녕하세요. 해피타임입니다. 여기 제 앞에 시계 네 개가 있습니다. 네, 전부 오리스 아퀴스입니다. 이번에 오리스 아퀴스 모델이 디자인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관심을 가지고 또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아퀴스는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오리스의 간판 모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디자인뿐만 아니라 시계 전반에 걸쳐서 사용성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구형 아퀴스 그린 사십삼 점 오 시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형 모델 사십삼 점 오, 그리고 딥 블루가 저희가 재고가 없어서 삼십구 점 오 모델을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네, 업데이트된 사십삼 점 오 블루 컬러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눈에 띄는 변화라고 한다면 컬러가 있겠는데요. 기존 아퀴스의 딥 블루 컬러는 이제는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새로운 블루 컬러가 그 자리를 대체를 하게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그린 컬러도 약간의 변화가 있어 보입니다. 시계를 봤을 때 딱 느껴지는 어떤 느낌으로만 이야기를 해본다면 전체적인 컬러감이 보다 확실해진 것 같고 쉐입이 좀 더 날렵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실제로 구형 모델의 베젤 컬러가 블랙에 가까운 어두운 색상인 것에 비해서 신형 모델은 컬러의 정체성을 보다 확고히 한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베젤 insert의 숫자가 위아래 공간을 거의 꽉 채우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전혀 꽉 찬 느낌은 아니죠. 보다 슬림해지고 컴팩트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변화는 베젤뿐만 아니라 시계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는데요. 업데이트된 아퀴스에서 일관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리스가 이 아퀴스를 가지고 어떻게 드라이빙해서 소비자의 손목에 안착할지 조금 방향성을 알 것 같기도 합니다. 기존에는 단단하고 튼튼한 다이버 워치라는 목적에 부합하는 시계면서 일상생활에도 착용하기 좋은 시계, 그런 느낌이었다면 새로운 아퀴스는 그런 딱딱한 느낌에서 탈피해서 드레스 워치로의 면모를 좀 더 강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인덱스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의 아퀴스의 인덱스는 중앙으로 향하는 인덱스의 거의 끝부분에 이르러서야 각도가 꺾였다면 새로운 아퀴스의 인덱스는 끝부분에 다다르기 훨씬 전부터 각도가 이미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전체적인 다이얼의 이미지를 봤을 때 세련미가 살아나고 슬림해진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습니다.
다이얼의 하단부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아퀴스 로고의 서체가 변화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bezel insert의 서체 변화도 맥락을 같이 하는 그런 업데이트입니다. 조금 타이트하게 채워넣었던 일련의 디자인 요소들의 여유를 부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여기에 방수 표기 방식도 기존에는 바와 미터, 수압 계수와 수심을 표기하는 방식에서 미터, 피트로 둘 다 수심을 표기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아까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시계 면면을 보면 볼수록 고심을 어, 많이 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기존의 아퀴스가 지니고 있던 매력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디테일의 변화를 통해서 또 다른 돌파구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어떤 시계들은 디자인이 지나치게 바뀌면서 기존 고객들이 흥미를 잃고 수요층에서 이탈이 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이번 아퀴스의 업데이트는 그런 면에서 정말 섬세한 업데이트를 했구나 싶을 정도로 똑똑하게 업데이트 된 것 같습니다. 디테일의 변화와 더불어서 외관의 업데이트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기존에는 회전 베젤과 러그 사이의 공간이 거의 없다시피 한 것에 비해서 새로운 아퀴스는 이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케이스와 bracelet이 각각의 요소로 분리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덜하고 좀 더 유연한 연결성을 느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두께의 비율도 조정이 되었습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서 케이스가 얇아져서 시계가 더 슬림해 보입니다. 시계 전체에서 가운데의 케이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줄어들면서 디자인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밸런스가 좋아진 느낌이 들죠. Bracelet도 얇아지면서 사용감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러그의 모양이 곡선으로 바뀌어서 좀 더 손목에 감기는 형태로 사용감이 좋게 개선이 되었어요. 실제로 착용했을 때도 확실히 부담이 덜하고 손목을 움직일 때 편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bracelet의 버클 바깥쪽에 폴리싱 처리된 부분이 bracelet과 거의 동일한 너비로 바뀌면서 디자인 일관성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크라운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구형 아퀴스에 비해서 크라운의 두께가 꽤 많이 줄어들었고 크라운의 홈이 더 오밀조밀해졌습니다. 그 덕에 둔한 느낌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아퀴스를 보면서 정말 밸런스가 많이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이얼 디자인만 쏙 바꿔서 우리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시계 전반에 걸쳐서 디테일을 손보면서 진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에 높은 점수를 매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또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